현재 일본 사회가 유럽에서 불고 있는 이례적인 현상에 매우 부러운 눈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유럽 각국이 한국제 방산무기 없이는 자국의 생존을 장담할 수 없다며 이제껏 본 적 없는 사상 초유의 행보마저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이월 칠일 일본의 유력 매체인 뉴스위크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일본 정부가 한국의 방위산업을 얕잡아 봤지만 정작 유럽 각국에서는 한국 전차를 세계 최고의 방산무기로 손꼽고 이를 도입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를 위해 한국군으로부터 지휘를 받는 것 또한 주저하지 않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다며 매우 큰 감탄을 터뜨렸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단도직입적으로 한국의 방위산업을 두고 이런 표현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한국과 대형 계약을 맺은 폴란드의 유럽 각국이 추종하면서 무기 공급을 독일에 의지하는 시대는 지났다.
실제로 이 매체는 현재 유럽 각국에서 이처럼 독일제 방산무기에 대해 평가절하를 마다하지 않는 것은 그만큼 독일 정부가 유럽 각국에서 여러 자충수를 두어왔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손꼽을 수 있는데 바로 독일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물자 지원에 상당히 미온적인 입장을 보여왔고 이로 인해 유럽 각국으로부터 미운털이 단단히 박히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올라프 숄츠 총리는 자국 주력 전차인 레오파르트투의 우크라이나 공여를 상당히 주저했다. 이 일을 둘러싸고는 공여가 정해진 후에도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 유럽의 인근 국가들에게 독일은 오랫동안 무기 조달을 의지할 수 있는 파트너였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주변국의 신뢰를 흔들었다. 숄츠가 변명을 늘어놓으며 결단을 미루자 독일 정부에게는 우유부단하다는 이미지가 생겼고 인근 국가들은 무기 조달처로 다른 선택지를 찾기 시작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매체는 당장 러시아와 국경을 마주한 탓에 러시아의 실질적인 위협을 마주하고 있는 북유럽과 동유럽 국가들로서는 독일 정부의 이러한 모습을 지켜보고 과연 지상군 주력 장비를 독일에 의존하는 것이 현명한가라는 의문마저 제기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여기에 더해 유럽 각국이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그동안 유럽에서 독일을 대체할 무기 공급처를 찾아 나섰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당장 전차만 하더라도 프랑스와 독일이 각각의 주력 전차인 르클레르와 레오파르트의 뒤를 잇기 위해 공동으로 후계 전차 개발에 나섰지만 이 역시도 관료주의에 의해 발목이 잡히는 바람에 앞날을 기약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본 매체는 도저히 독일과 프랑스의 방위산업을 믿을 수 없게 된 유럽 각국은 결국 다른 대안을 찾기 위해 이역만리를 마다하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 고민에 빠진 유럽 앞에 나타난 것이 한국이다. 폴란드는 지난해 한국의 현대로템 및 한화디펜스와 대규모 무기 조달 계약을 맺었다. K two 전차 천 대와 K nine 자주포 육백칠십이 문 등을 조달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 중 흑표전차 물량의 천백팔십 대는 한국에서 생산되고 나머지 팔백이십 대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 폴란드에서 만들어진다. 폴란드로서는 한국과 계약하면 독일에 의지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신속하게 무기를 공급받을 수 있다. 더구나 기술 이전을 받아 자국의 방위산업을 강화하겠다는 의도와도 맞아떨어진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폴란드 정부가 한국을 통해 흑표전차를 대거 구입하고 나선 것은 그만큼 독자적인 기술로 오늘날 명실상부한 방산강국으로 올라선 한국의 방위산업이 큰 매력으로 다가왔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한국 정부가 미국에 의존하지 않는 독자적인 전차 개발을 추진했고 이를 통해 자체 기술로 개발된 흑표전차가 이천십사 년부터 한국군에 배치되어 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뒤이어 이 매체는 현재 일본 사회 일각에서는 흑표전차가 레오파르트 투 전차의 모조품에 지나지 않는다며 그 의미를 축소하기에 급급한 모양새를 보이고 있지만 누가 뭐래도 흑표전차는 세계 최고의 성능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오히려 레오파르트 투 전차와 겨룬 성능 테스트에서도 뛰어난 성적을 보였다고 치켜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매체는 흑표전차의 위력적인 성능에 매료된 나토 회원국은 비단 폴란드만 그치지 않는다고 보도했습니다.
K two 전차를 좋아하는 것은 조달 계약을 맺은 폴란드뿐만이 아니다. 튀르키예의 주력 전차인 알타이도 K two의 파생형이다. 슬로바키아 등의 국가들도 구식 소련제 티 칠십이 전차를 대체할 수 있는 선택지를 한국과 협의하고 있다.
또한 이와 별개로 노르웨이와 핀란드를 비롯해 에스토니아는 한국을 통해 K 나인 자주포를 도입할 만큼 한국제 방산무기에 큰 애정을 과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매체인 뉴스위크는 유럽 각국에서 이처럼 한국제 방산무기에 대한 열풍이 거세게 몰아치고 있다면서도 한국의 이를 모두 감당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한국이 러시아를 자극하지 않기 위해 상당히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은 우크라이나에 살상무기를 제공하는 것에 단호히 반대할 정도로 중립적인 입장을 견지해오고 있는데 만약에라도 한국제 방산무기를 도입한 나토 회원국 중 어느 일부가 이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할 경우 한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적대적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한국 측에서는 나토 회원국의 방산무기를 수출하는 것에 상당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럽의 나토 회원국들이 이러한 조건을 지키지 않는다면 제 아무리 한국을 통해 무기를 도입하려 한다 해도 그저 그림의 떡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유럽과 지리적으로 상당히 멀기 때문에 인근 국가들로부터 무기 조달을 선호하는 유럽 국가들로서는 상당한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매체는 지난해 여름에 이뤄진 한국과 폴란드의 방산계약은 이러한 우려를 순식간에 불식시키기에 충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의 긍정적인 자세는 향후 무기 판매에서 한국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앞서 서술한 바와 같이 폴란드가 현대로템과 한화디펜스를 상대로 맺은 계약에는 폴란드 국내 생산 거점을 두는 것이 포함되어 있다. 이에 따라 폴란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흑표전차와 K nine 자주포의 국내 생산을 시작함으로써 폴란드군과 다른 유럽 국가의 K nine 자주포에 대해 수리 및 유지보수를 할 수 있게 된다. 그렇게 되면 여러 나라의 정책 변경으로 인한 영향은 작아질 뿐더러 수리에 필요한 부품은 확실히 입수할 수 있다.
특히 일본 매체는 폴란드의 대량 거점 기지를 구축한 한국의 방위산업은 결과적으로 미국의 안보라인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는 현재 미국을 비롯한 많은 선진국들이 심각한 생산 부족에 직면하고 있는데 반해 한국은 확실한 대량 생산 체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발판 삼아 유럽의 생산 거점을 마련하게 된다면 그동안 독일의 방위 대기업인 라인메탈에 전적으로 의존해왔던 대다수의 나토 회원국들이 생산 속도와 규모면에서 압도적인 역량을 갖춘 한국제 방산무기를 훨씬 수월하게 도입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나토 회원국들이 신속한 무장을 하게 됨에 따라 러시아의 위협을 효과적으로 맞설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로서는 쌍수를 들고 환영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매체는 폴란드가 한국으로부터 도입키로 한 전차가 천 대에 이르는데 이는 독일과 영국을 비롯해 프랑스와 네덜란드뿐만 아니라 이탈리아와 벨기에가 보유한 모든 전차를 합한 것보다 훨씬 많은 규모에 이르는 만큼 러시아가 만약에라도 이를 무시하고 폴란드를 침공했다간 상상치도 못한 재앙을 맞닥뜨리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점은 폴란드가 유럽 강대국보다 러시아의 침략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자국이 보유한 레오파르트 투를 우크라이나에 공여하기로 표명한 국가들은 향후 K two 조달을 통해 폴란드와 상호운용성을 향상시키는 수단으로 검토할 가능성이 있다. 한국의 무기산업과 유럽의 안보가 결합되면 미국의 동맹국들에게도 유익한 연결고리가 된다. 예컨대 폴란드군은 앞으로 자국과 한국 양쪽에서 한국군과의 연합훈련을 하게 될 것이다.
이를 달리 해석하면 유럽의 대다수 나토 회원국들이 한국과 폴란드를 통해 조달받은 흑표전차를 중심으로 자국의 안보 강화에 적극적으로 나설 뿐만 아니라 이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한국군으로부터 전략훈련까지 함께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격화되면서 미국과 그 동맹국들은 대규모 전쟁이 얼마나 많은 장비와 탄약을 소모시키는지 상기하고 있다. 장비 부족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는 국가와 상업적 관계를 맺는 것은 이치에 맞다.
더군다나 이 매체는 한국제 방산무기를 중심으로 불고 있는 유럽 각국의 이 같은 경이적인 열풍은 결과적으로 러시아와 국경을 직접적으로 마주하지 않고 있다는 이유로 그동안 북유럽과 동유럽의 안보 강화 노력에 상당히 미온적인 입장을 취해왔던 서유럽 국가들에게 크나큰 시련을 안겨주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일월 십구일 에스토니아 수도 탈린에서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해 유럽 아홉 개국이 공동성명의 일환으로 탈린 서약식을 맺었다. 거기에는 프랑스와 독일 등 지금까지 유럽의 리더로 여겨져온 나라들의 이름은 없었다. 유럽의 중심부와 러시아의 위협에 직면한 주변국 간의 위협을 받아들이는 방식과 절박감에 큰 온도차가 부각되었다. 앞으로 많은 국가들이 폴란드를 본떠 유럽의 안보를 비겁한 독일의 인질로 잡히기보다 전략적 유연성과 국내 경제의 강화를 가져오는 국가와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을 선택할지도 모른다.
결국 일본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물리적 제한과 갖은 텃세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실사구시와 공존의 노력을 통해 세계 각국과 진심 어린 협력을 맺어왔던 한국의 방위산업이 오늘날 유럽 대륙마저 뒤흔들 만큼 엄청난 위상을 과시하고 있음을 보다 적나라하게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